진짜 일본에서만 살 수 있는, 여기가 한국 브랜드인지 일본 브랜드인지 입어봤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10만 원이 안 되는 가격에 득템을 해온 거죠. 나 진짜 너무 좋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무사히 3박 4일의 짧은 오사카 일정을 마치고 저의 작지만 소중한 전리품들을 좀 소개해드려 보려고 합니다. 거기에 더불어서 진짜 일본에서만 살 수 있는, 그리고 지금 현재 일본에서 인기 있는 브랜드까지도 모아 모아 소개해드려 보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일단은 이 맨디의 이 가장 큰 가방부터 공개를 해보겠습니다. 이 브랜드는 제가 후쿠오카에서도 구입을 해왔었던 라구아젬이라고 하는 브랜드예요. 이 라구아젬은 말이죠, 우리나라로 치면 오픈 YY 같은 포지션을 갖고 있는 브랜드랄까? 신진 디자이너 브랜드이면서 뭐랄까? 그냥 딱 보잖아요? 여기가 한국 브랜드인지 일본 브랜드인지 쉽사리 구분이 가지 않습니다. 굉장히 한국 감성을 쉐어하고 있다. 그래서 득템할 게 꽤 많은 브랜드여서 이번에도 방문을 해가지고 또 쇼핑을 조금 해봤어요. 옷도 옷인데 제가 신발 득템을 진짜 잘해왔거든요. 그래서 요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너무 귀여운 뽀글이 부츠예요. 이 겉면은 살짝 크랙 에나멜 소재로 되어 있어서 내구성이나 기스에는 조금 약할 수 있으나 모양이 너무 귀엽잖아요. 그리고 제가 이거를 구입하게 된 또 다른 이유 중에 하나가 여기 뽀글이 털 있죠. 이 안에 똑딱이가 있어서 이렇게 탈부착이 된답니다. 털 같은 게 붙어있으면 너무 seasonal한 느낌이 들기도 하잖아요. 근데 이제 봄, 여름, 가을에는 이렇게 털 떼고도 입을 수 있는 거야. 겨울에는 이 뽀글이 털 붙여가지고 무스탕이나 블랙코트랑 신으면 얼마나 귀엽게요. 라구아젬이 약간 오픈 YY 같은 그런 포지셔닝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유가 느낌이나 가격대가 얼추 비슷한 느낌? 그리고 딱 봤을 때 무드들도 전반적으로 비슷한 느낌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한 번쯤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리는 브랜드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옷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이 친구는 심플하게 입을 수 있는 나일론 원피스예요. 앞부분에 포켓이 굉장히 크게 달려있는 카고바지처럼 유틸리티 형태의 원피스인데 제가 딱 좋아하는 딱 깔끔하면서 군더더기 없는 H라인의 그런 제품이어가지고 어머 입어봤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 아랫단에 스트링 조이는 부분이 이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조여서 뭐 약간 벌룬 원피스처럼 연출하셔도 되고 직원분께서도 설명을 해주시기를
바지 입고 입어도 되고 원피스처럼 입어도 되고 너가 원하는 대로 입을 수 있다, 막 이런 장점이 있다 하면서 이렇게 막 어필을 하시더라고요.
소재는 딱 그 전형적인 그 반들반들거리는 그런 나일론 소재입니다. 그리고 요건 이제 신상이에요. 이 친구는 제가 딱 보자마자 컬러가 너무 예뻐서 어머 이거 한번 입어봐야겠다 생각을 했어요. 컬러는 여긴 그냥 light green이라고 적혀있거든요. 약간 피스타치오 색깔 같기도 하고 민초 색깔 같기도 하고 입었을 때 허리 라인이 완전히 막 날씬해 보이는 그런 타입은 애초에 아닙니다만 그래도 기장감이 딱 크롭하게 바지 위로 올라와 주면서 피팅감 굉장히 좋았어요.
그리고 일단 니트가 부들거려요. 이거 나일론에 그냥 아크릴이거든요. 소재는 다 합성섬유이긴 한데 그냥 그래서 오히려 더 부드럽고 무난한 느낌? 가격도 나쁘지 않네요. 면세 받아서 6,500엔에 구입을 했습니다. 컬러가 너무 예뻐서 코트나 아니면 좀 어두운 컬러 자켓 안에 이거를 휘뚜루마뚜루 입을 수 있지 않을까 해서 후드 니트도 하나 구입을 해봤죠. 그리고 이 라구아젬과 마찬가지로 요즘 일본에서 또 뜨고 있는 또 다른 브랜드가 있습니다. 여기는 메종 스페셜이라고 하는 브랜드고요. 제 one pick. 그냥 들어가자마자 얘만 보이더라고요. 쇼윈도우에 가장 앞쪽에 걸려있던 신상이었는데 일단 자, 요렇게만 봐도 예뻤어요. 근데 밑에가 bodysuit야. 어머나 세상에, 이건 당장 입어봐야겠다. 굉장히 두꺼운 니트고요. 아크릴 50, 나일론 36, 모 12, 폴리우레탄이 2% 있어서 되게 띠용띠용한 모찌 재질의 니트인데 컬러가 또 세 가지 정도 있었는데 가장 무난한 저는 이 크림 컬러, 베이지 컬러를 집어왔고 이 목 뒷부분에는 레이스업 끈이 있어요. 그래서 입고 벗을 때 이 목이 너무 좁으면 아시죠?
여기에 이제 화장 다 묻고 이마에 자국 생기고.
그러지 않게끔 좀 여유감 있는 목 부분이 연출이 되어 있고 소매는 돌먼 스타일의 소매입니다. 이 가오리 소매라고 하죠. 굉장히 여유감 있는 느낌이고 bodysuit 형태를 입을 수 있는 친구이기 때문에 허리 라인이 굉장히 많이 파져 있어요. 파져 있고 소재도 더 쫀쫀한 골지 원단을 사용을 해서 쏙 들어가게끔 연출이 되어 있습니다. 직원분도 이거는 넣어서 입어도 되고 빼서 입어도 되고 원하는 대로 연출할 수 있다라고 또 한 번 더 어필을 해주시더라고요. 뭔가 디자인은 정말 획기적이고 그런 것들이 많았지만 가격은 나쁘진 않아. 나쁘진 않은데 그렇다고 싸지도 않아. 그런 느낌입니다. 요즘 브랜드로는 이렇게 메종 스페셜이랑 라구아젬 가시면 좀 한국 감성이랑 맞아가지고 득템하실 게 많으실 것 같고
옛날부터 있었던 브랜드지만 지나가면서 많이 봤는데 선뜻 뭔가 try를 못하셨던 브랜드들 중에서.
제가 개인적으로 좀 추천드리고 싶은 브랜드는 레이빔즈. 빔즈의 라인 중에서 레이빔즈라고 여성 라인이 또 따로 있어요. 빔즈가 라인이 진짜 많거든요. 그 중에서도 레이빔즈가 좀 클래식한데 디테일이 조금 독특한 아이템들이 군데군데 섞여 있어서 레이빔즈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겠고, 제 기억으로 무루아라는 브랜드랑 이모다라는 브랜드가 같이 약간 양옆에 붙어 있어요. 이 두 개의 결이 되게 비슷한 브랜드인데 이 두 브랜드도 굉장히 오래된 브랜드거든요. 옛날에는 쏘 갸루 언니 브랜드였어요. 근데 지금은 많이 중화가 되고 많이 기본템으로 바뀌어서 무루아 같은 경우에는 좀 청바지를 굉장히 다양하게 구비할 수 있는 좀 특별한 매장이고, 이모다 같은 경우에는 옛날에도 그랬지만 여기도 좀 디테일이 좀 독특한 아이템들이 많아요. 좀 센 아이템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내가 믹스 매치를 할 수 있는 좀 센 스타일들을 한번 보고 싶다 하면 요 두 브랜드 또 추천을 드리고, 약간 좀 무난한 계열들로는 이제 로리즈팜 계열이 있어요. 로리즈팜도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계열이 한 3, 4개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요 라인들 굉장히 무난하게 살 수 있는 아이템들 많고 가격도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요즘 제가 의외로 괜찮다고 생각을 했던 브랜드 중에 하나가 페이지보이랑 지나시스가 있어요.
페이지보이는 볼 땐 무난한데 막상 가서 보면 좀 튀는 아이템들이 있어가지고 제가 구매는 한 번도 못 해봤고, 지나시스는 이 브랜드도 진짜 오래된 브랜드인데
옛날에는 이렇게 좀 트렌디한 이미지가 아니었거든요, 지나시스가.
요즘 굉장히 좀 트렌디한 느낌으로 바뀌어서 의외로 살 게 많은 브랜드. 그 외에도 엑스걸이나 뭐 밀크패드, 캔디스트리퍼 뭐 이런 계열은 약간 스트리트 계열이 살짝 가미된 느낌의 브랜드인데,
밀크패드랑 캔디스트리퍼는 요즘 좀 많이 죽었고 엑스걸 정도는 좀 기본 티나 나름 스트리트 느낌 나는 아이템도 구비하시기 나쁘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다리치라고 하는 브랜드가 있는데 이게 인플루언서 분이 운영을 하시는 브랜드인 것 같아요. 여기 굉장히 옷이 좀 iconic합니다. 그리고 작고 마르신 분들이 입으시면 굉장히 잘 어울릴 만한 좀 미니 사이즈의 옷들이 많아서 체구가 작으셨던 우리 요정 해피님들이 좀 눈여겨보시면 좋을 만한 브랜드고, 앵그리드라고 하는 브랜드가 이번에 제가 방문을 했을 때 굉장히 좀 마음에 드는 아이템이 많았었거든요. 그래서 앵그리드라고 하는 브랜드도 한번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추천을 드린다면 이 정도?
보통은 일본에서 쇼핑을 하실 때 이제 한국에서 사는 것보다 저렴한 것들을 많이 구입을 해오시잖아요.
그런 거 말고 일본에서만 살 수 있는 디자이너 브랜드들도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 빈티지도 좀 샀거든요. 일본에는 유명한 빈티지 체인이 여럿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래그태그, 세컨드 스트릿, 킨달 이렇게 좀 규모가 큰 대형 체인도 있고요. 조금 더 남녀가 섞여 있고 명품보다는 일반적인 의류들이 많이 섞여 있는 뭐 빅스텝 이런 계열사들, 뭐 시카고나 플라밍고 캐주얼한 느낌들을 취급하는 그런 빈티지 샵도 좀 많이 나뉘어져 있는데,
저는 보통 가면 래그태그, 세컨드 스트릿, 킨달 같은 명품 빈티지를 취급하는 매장들을 주로 찾게 되는 것 같아요.
거기서 저는 방금 소개드린 메종 스페셜의 레이스 팬츠를 하나 득템을 해왔습니다. 원피스 같은 거 안에다가 이렇게 레이어드해서 입는 진짜 so all 망사예요, 여러분. All 망사. 근데 이게 입었을 때 핏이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특이한 게 살짝 부츠컷처럼 된 제품인데 뒷부분에 이렇게 트임이 있습니다. 트임이 있고 이걸 이어주는 스트랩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좀 포인트가 있었던 친구예요. 가격은 3만 원이었고 이런 고무줄 상태나 보풀 일어난 게 하나도 없어요. 컨디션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거는 내가 이거 사면 되게 두루두루 레이어드해서 잘 입겠다 해서 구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의외로요, 여러분, 빈티지 매장도 면세가 됩니다. 그래서 계산하실 때 꼭 면세 물어보시고요. 대신 일본의 거의 대부분의 면세 기준은 세금 빼고 5,000엔 이상 구입을 하셔야지만 면세가 돼요.
근데 내가 아무리 봐도 진짜 5만 원 못 채우겠어 싶으면 그냥 사세요. 저도 이거 3만 원이잖아요. 근데 도저히 채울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추가 소비하는 것보단 낫지 하고 이거 하나 딸랑 구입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또 옷이 이건 역시도 빈티지 샵에서 구입을 했어요. 요거는 킨지라고 하는 빈티지 체인에서 구입을 했고, 전 여기에서 이렇게 니트 헤어밴드 하나랑, 사용감은 있지만 이거 머리에 그냥 딱 툭 써봤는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 굉장히 귀여운 헤드밴드 하나랑, 요건 이제 니트인데 아니 배색이 너무 귀여운 거예요. 짜임이 굉장히 독특하고 컬러 섞인 게 너무 예뻐가지고 구입을 했습니다. 이게 지금 굉장히 복잡한 뭔가 니트 조직을 갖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태가 꽤나 좋아요. 단추도 있고요. 대박인 거는 이 니트는 이렇게 안감이 있습니다. 옛날 아우터 대용으로 입는 가디건들 중에서 이렇게 안감이 들어가 있는 경우가 많아요.
안쪽에 이렇게 실이 여러 개 섞여 있어서 좀 뜯어질 그럴 가능성이 크다거나 혹은 너무 앙고라 같은 소재여서 솔직히 앙고라 입으면 막 옷에 털 다 붙잖아요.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함이라던가 너무 잘 늘어지는 원단이라서 그걸 조금 잡아줄 수 있는 안감이 들어가야 한다거나 하는 경우에 이렇게 쓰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안감까지 구비된 그런 친구여가지고 예, 샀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또 다른 빈티지 샵에서 구입을 한 건데요. 피그스티라고 하는 남자 빈티지 샵, 비비에라고 하는 여자 빈티지 샵 같은 데에서 나온 세트거든요. 좀 작은 소품 두 개를 구입을 해왔습니다. 이렇게 안쪽에 나름 안감도 있는 블랙 베레 하나랑 뭐가 이렇게 적혀있는 브라운 컬러의 좀 부드러운 느낌의 브라운 컬러 베레도 하나 get을 했습니다. 이게 2,000엔, 이게 2,000엔 뭐 그랬었나? 가격이 굉장히 저렴했어가지고 냅다 구입을 했습니다. 이번에는 빔즈에서 구입한 레이빔즈의 아이템들을 조금 소개를 드릴게요. 제가 앞서 말씀드렸지만 빔즈에서 좀 추천드리는 브랜드 중에 레이빔즈가 있었잖아요. 그중에서 원가가 13,000엔, 13만 원 되는 친구인데 제가 이거를 30% 정도 할인된 가격에 면세까지 받아서 9,000 얼마에 구입을 해왔거든요. 트위드로 된 메리제인이고요. 버클로 이렇게 쉽게 풀었다 썼다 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이고 바닥 나름 탄탄해요. 그리고 안쪽에는 살짝 퀼팅처럼 가죽 보강이 들어가 있어서 딱 봤을 때 만듦새가 꽤나 괜찮습니다. 이 친구는 체크 패턴의 니트 베레모입니다. 빔즈보이의 제품입니다. 빔즈보이는 조금 귀여운 느낌이에요. 보이라고 해서 남성복일 것 같잖아요. 전혀 그렇지 않고요. 남녀 공용 같이 입을 수 있고 오히려 여성분들이 좀 많이 찾는 것 같아요.
빔즈보이는 좀 아메카지한 느낌도 많이 가지고 있고 스포츠웨어 브랜드들이랑 콜라보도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좀 한정판의 제품을 구입하기가 좋은 캐주얼한 브랜드입니다.
얘가 니트인데 너무 흐물흐물하지 않고 어느 정도 각을 좀 잡아주는 느낌이라서 사실상 울 베레모랑 느낌이 거의 비슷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기쁜 마음으로 구입을 했던 베레고, 요거는 레이빔즈의 제품이에요. 이건 좀 특이한 스타킹입니다. 이렇게 세트로 하면 너무 예쁠 것 같지 않아요? 소재가 자세히 보면은 우리가 흔히 아는 그 올라가는 스타킹 소재가 아니라 메쉬로 되어 있어요. 굉장히 iconic하게 신을 수 있는 그런 친구일 것 같아서 레드랑 네이비, 이거는 사실 소장용으로 샀습니다. 저는 특이한 양말 모으는 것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아, 혹시 양말 좋아하시면 타비오라는 브랜드, 그리고 추추안나라는 브랜드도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양말이 나와서 말인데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이랑 같이 커플템 하려고 선물을 하나 사왔어요. 이거는 너무 귀여운 스누피 모양의 룸 슈즈입니다. 니트로 된 룸 슈즈고 사실 저 지금 여러분 신고 있거든요. <laughs> 이거 너무 귀엽죠? 뭔가 이런 아이템은 좀 굉장히 좀 특이했던 친구여가지고 제가 한번 구입을 해봤습니다. 두 개를 사와서 한 개는 저희 매주 일요일 9시에 진행하는 라이브에서 우리 커플템으로 하나를 선물을 드렸고, 이제 나머지 하나는 영상을 보시는 우리 해피님들께 선물을 드리려고 챙겨왔어요. 혹시나 마음에 드신다면 이벤트 내용도 꼭 확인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여기 이 옆에 있던 친구들은 이제 까까와 저의 필수템, 안약, 기타 등등 돈키호테 템들입니다. 일단 여러분 이거 나 진짜 너무 좋아. 이거 저번 하울에도 아마 나왔을걸요? 키캣이랑 제가 이 아몬드는 진짜 좋아한다고 제가 말씀을 많이 드렸었는데,
이거를 제가 어떤 마트에서 진짜 이만한 사이즈로 패킹이 된 게 있었어요. 그거를 못 사고 왔던 게 진짜 한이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찾아봤으나 처음에 봤던 그 사이즈는 없었고 대신 이렇게 10개들이 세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통 크게 10개 사왔습니다. 초콜릿을 정말 좋아했는데 아 진짜 얘를 따라올 자가 없는 것 같아요. 너무 맛있어.
그리고 제가 아몬드 초콜릿 종류 중에서 하나를 찾고 있는 게 있는데 약간 사이즈가 요거보다 좀 작았던 것 같아요. 근데 초콜릿은 네모냈고 네모난 거 안에 캐러멜 코팅이 된 아몬드가 들어있는 초콜릿이었거든요.
그게 진짜 맛있었는데 아 그거를 못 찾겠어요. 너무 맛있어. 그리고 요거는 마차 버전. 이거는 편의점에서 따로 구입을 했는데 똑같은 거인데 이제 마차 맛이 나는 초콜릿인 거죠. 그냥 이거는 경험으로 한번 먹어보려고 샀습니다. 이거는 쪼꼬비는 쪼꼬비인데 딸기 쪼꼬비. 제가 키캣도 그렇고 초콜릿도 그렇고 딸기 맛이 나는 걸 은근 좋아해요. 그래서 이거를 구입을 해봤고 여기 안에 띠부띠부 실이 또 랜덤으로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흰둥이 이런 거 나왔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다른 캐릭터로는 이것도 돈키호테인데
원래 면세 받으러 가는 그 길목이 아시죠, 여러분? 미끼 상품들이 엄청나게 많잖아요.
제 눈에 띈 키티 밴드가 있습니다. 옆에 보면 6가지 베리에이션으로 총 16개의 밴드가 들어있다고 나와 있네요. 뭐 나중에 언젠가 소품으로 한번 쓰겠지 하고 사본 거. 여기는 제가 무조건 가면 구입하는 렌즈액입니다. 다 썼거든요. 미리 쟁여놓으려고 그냥 눈에 띄는 제품들 일단 담았습니다. 저는 원래 이 라인을 제일 많이 써요. 로또라고 하는 브랜드 제품이고 그 중에서도 좀 쿨한 느낌을 좋아합니다. 로또를 좋아하는 이유는 이 쿨한 정도를 내가 선택을 해서 구입을 할 수 있고요. 전 제품 다 콘택트 렌즈를 쓴 상태로 쓸 수 있는 아이템들이에요. 잘 모르겠으면 그냥 이 로또라고 하는 C3 되어 있어요. 이게 사이즈도 컴팩트하고 사용감이 좋아서 개인적으로 저는 이 라인들을 제일 추천드리고, 사실 원래 더 유명한 친구로는 이 로또리세라고 하는 라인이 있습니다. 이게 로또가 같은 브랜드예요. 같은 안약 브랜드인데 여기서 리세가 붙은 게 있어요. 이거는 패키징도 좀 다이아몬드로 예쁘게 생겼고, 요거는 쿨한 정도는 그냥 1 가장 기본으로 샀고, 역시나 콘택트 렌즈를 쓸 수 있는 형태의 제품이에요. 뒤에 표기도 그렇고 위에 뭐 설명서도 그렇고 거의 차이는 없는데 로또리세가 좀 더 비쌌던 것 같아요. 근데 사용감의 차이는 없으니까 그냥 마음에 드시는 거 골라 잡으시면 되고, 제가 요거는 이번에 조금 고민을 하다가 구입을 한 건데 역시나 똑같이 로또의 제품입니다. 얘는 가격대가 좀 있어요. 얘 8,000원인가? 인공 눈물약 치고 상당히 비싸죠.
안약을 넣는 기본적인 이유가 안구가 건조해서 넣는 거잖아요. 그런 안구 건조증이라든지 어떤 눈의 건강을 개선해 줄 수 있는 약간의 그런 효능들이 있다라고 추천을 받아서 구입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서 짧은 여행 기간에 틈틈이 구입해본 아이템 리뷰와 추천드리는 패션 브랜드들까지 소개를 드렸는데요. 겨울방학이라 여행들 많이 떠나실 것 같은데 여행 가실 때 유용하게 참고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우리는 곧 발리 여행 영상으로 또 만나요. 안녕!